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용관 채널의 이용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딥클렌징에 대해서 배울 건데, 딥클렌징이란 게 무엇이냐면 조금 더 깊이 있게 깨끗하게 씻어내는 과정을 딥클렌징이다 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떤 걸 중점적으로 공부해야 되냐면 클렌징과 딥클렌징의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 수 있고 딥클렌징의 종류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클렌징과 딥클렌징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클렌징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피부에 묻어있는 노폐물만을 제거하는 게 클렌징이라고 하면, 딥클렌징은 모공 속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노폐물과 죽은 각질들을 제거하는 걸 딥클렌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딥클렌징의 목적 및 효과를 살펴보면 죽은 각질 세포와 노폐물을 제거함으로써 피부를 맑게 만들고 부드럽게 만드는 게 그 효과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모낭의 피지, 면포, 여드름과 같은 불순물의 배출을 돕는 역할을 하고 있고, 영양물질의 흡수를 용이하게 하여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재생 효과를 가져오게 합니다. 네 번째는 스크럽 형태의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자극이 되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그 다음에 혈색을 좋게 만드는 효과도 가지고 있는 게 딥클렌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노폐물과 불순물의 배출을 돕고 혈색을 좋게 하고 피부를 부드럽고 매끄럽게 만드는 게 딥클렌징의 효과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딥클렌징을 진행할 때는 반드시 지켜줘야 될 주의사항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부 유형에 맞춰서 적절한 제품을 사용해야 될 것. 두 번째, 눈의 점막으로 제품이 들어가지 않게 할 것. 세 번째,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깨끗하게 닦아낼 것. 네 번째, 딥클렌징을 한 다음에는 색소 침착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로 반드시 추가 관리를 해줄 것. 다섯 번째, 민감성 피부나 예민한 피부에는 딥클렌징을 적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딥클렌징은 사용하는 제품, 각질과 노폐물을 제거하는 과정, 닦아내는 방법에 의해서 네 가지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리적인 딥클렌징, 두 번째 효소 딥클렌징, 세 번째 화학적 딥클렌징, 네 번째는 위의 세 가지를 복합적으로 사용해서 진행하는 복합적 딥클렌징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물리적 딥클렌징은 스크럽 제품, 고마지 제품, 손과 기기를 이용해서 노화된 각질을 물리적인 방법으로 제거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적합한 피부로는 과각화된 피부, 지성 피부, 여드름 피부와 같이 피지 분비가 활발한 피부에 적용하기 적합하고, 반대로 피부를 직접 문지르는 동작이므로 자극이 심해서 민감성 피부, 예민성 피부, 질환성 피부에는 물리적 딥클렌징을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물리적 딥클렌징에 사용되는 기기로는 석션, brushing, 그리고 후리마돌이라고 부르는 전동 브러쉬가 물리적 딥클렌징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물리적 딥클렌징에 사용되는 스크럽 제품과 고마지 제품에 대한 비교 설명이 되겠습니다.
먼저 스크럽제를 살펴보면 가장 큰 특징으로는 제품 안에 알갱이가 들어있다라는 가장 큰 특징이 있고, 사용 방법을 살펴보면 피부에 제품을 도포하고 난 다음에 스티머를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분사합니다. 스티머가 끝나고 나면 해면을 이용해서 각질과 제품을 함께 제거해내는 것이 스크럽제의 사용 방법이 되겠습니다. 고마지 제품을 살펴보면 각질 분해 효소를 함유한 딥클렌징 제품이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효소 딥클렌징이랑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사용 방법에서 제품을 도포하고 난 다음에 손을 이용해서 근육결 방향으로 밀어내면서 각질을 제거한다라는 부분이 물리적인 자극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물리적인 딥클렌징 안에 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크럽제는 알갱이가 있고 고마지제는 효소로 이루어진 딥클렌징이다 라고 차이점을 구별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효소 딥클렌징에 대한 설명입니다. 효소 딥클렌징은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가 포함된 제품으로서 도포 후에 문지르는 동작 없이 각질과 노폐물을 분해시켜서 제거하는 방법을 효소 딥클렌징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큰 특징으로는 모든 피부에 사용 가능하다라는 특징이 있고, 효소는 피부에 도포하고 난 다음에 오 분에서 십 분 있다가 작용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효소가 활발하게 작용하는 온도는 삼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 그리고 일정한 습도를 유지시켜줘야 효소가 활발하게 작용해서 노폐물과 각질이 원활하게 배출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화학적 딥클렌징입니다. 화학적 딥클렌징은 화학 성분을 이용해서 각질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일반적인 딥클렌징은 각질 상층부에만 작용하는 데 비해서 화학적 딥클렌징은 표피 하층부까지 작용하며 조금 더 깊이 있는 클렌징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화학적 딥클렌징은 원액 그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액체에 희석시켜서 사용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학적 딥클렌징 제품의 종류로는 알파 hydroxy acid와 베타 hydroxy acid가 존재합니다. 일반적으로 부를 때는 아하와 바하로 구별해서 부르기도 합니다. 먼저 살펴볼 건 아하인데, 보시면 과일에서 추출한 천연 유기산 및 젖산이 주 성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부를 땐 과일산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고, 각질층에 침투하여 각질의 응집력을 분산시켜서 제거하는 필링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간접 재생 효과가 있어서 색소 질환, 잔주름 개선, 피지 조절, 모공 수축의 효과가 있지만 예민한 피부에는 조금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되는 게 아하가 되겠습니다. 다음 바하는 버드나무 껍질, 자작나무 등과 같이 나무에서 그 원료를 추출하고 있고, 아하보다는 자극이 적고 모공 안에 깊숙하게 자리 잡은 노폐물을 제거하는데 효과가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드름 피부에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하와 바하를 구별해서 기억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 아하는 과일산으로 각질 제거에 효과가 있고 피부 재생 효과가 있으며 예민한 피부에는 주의를 해서 사용해야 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하는 나무에서 원료를 추출하고 있고 아하보다 자극이 적고 모공 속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그 효과가 있다. 그리고 여드름성 피부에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특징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비교해서 기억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복합적 딥클렌징입니다. 복합적 딥클렌징은 여러 가지 딥클렌징 방법을 복합적으로 이용하는 방법이며 하나의 피부에 여러 가지 피부 유형이 나타나는 곳에 적용하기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지성인 부분에는 물리적인 딥클렌징을 이용해서 피지 분비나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고, 민감성이나 예민성이 나타나는 부분에는 효소나 화학적 딥클렌징을 이용해서 자극 없이 관리하는 방법을 동시에 적용하는 게 복합적 딥클렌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은 끝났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건 클렌징과 딥클렌징의 차이점, 딥클렌징의 효과로는 피부를 밝고 매끄럽게 한다, 혈색을 좋아 보이게 한다, 노화된 각질과 노폐물을 제거한다, 이로 인해서 이 뒤에 사용될 제품의 흡수를 돕는다. 이 정도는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부가적으로 기억해야 될 건 딥클렌징의 종류에는 물리적, 화학적, 효소, 복합적 딥클렌징이 존재한다라는 것과 여기에 사용되는 제품을 구별해서 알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 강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